저는 픽셀몬은 오직 벌레 타입으로만 살아남고 있는데요. 오늘은 카레 날입니다. 카레는 포켓몬 원작에서 포켓몬과의 친밀도를 올려주며 그에 따른 각종 버프를 지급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픽셀몬에선 부가효과가 한 가지 더 있는데요. 픽셀몬스 카레는 카레 하나에 경험치를 이백씩 주는 부가효과가 있습니다. 큰 상자에는 오십사 세트의 아이템이 들어가죠. 한 세트당 육십사 개의 카레가 보관이 가능하니 큰 상자를 가득 채운 카레 경험치 총량은 세트당 카레 육십사 개 곱하기 오십사, 즉 육십구만 천이백입니다. 오늘은 이 경험치를 이용해서 포켓몬 한 마리를 키워볼 겁니다. 자, 이제 누구를 키울지 정해줘야 되는데 아무래도 중반이니까 어태커를 키워야겠죠. 어, 얘 좀 괜찮은데? 칠 레벨 불충이에게 카레를 먹여서 십 레벨을 만들게 되면 짝충이를 거쳐 독침붕으로 진화하게 됩니다. 독침붕, 벌레 독타입의 포켓몬으로 삼백구십오의 낮은 종족과 총합을 가졌지만 구십의 높은 공격과 스나이퍼, 적응력, 벌레 알림이라는 화력 덕후식 특성으로 attacker로 써먹기 좋은 녀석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카레를 계속 먹여주고 있는데요. 한 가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과연 삼천사백오십육 개의 카레를 먹이는 데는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네, 한 시간 정도 걸리네요. 뭐 대충 한 시간이 삼천육백 초니까 초당 한 개 꼴이네요. 어쨌든 진심으로 한 시간 동안 벌만 보니까 미쳐버릴 것 같습니다. 뭐 그런 보람이 있는 레벨이긴 하네요. 저는 아마 이 독침붕을 구해머리 띠주고 독지르기 쓰는 attacker로 활용할 것 같습니다. 야, 근데 뭐 엔트리가 확실히 강해지긴 했네요. 아참, 저번에 채서 설명을 안 드린 것 같은데 트래피도도 잡았습니다. 얘가 진짜 은근히 세거든요. 언젠가 활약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일단 간단하게 독침붕 하나 키우는 그런 회차로 잡아봤는데요. 야, 카레로 절이는 것도 생각보다 힘드네요. 아니, 나 한 세트 큰 상자 하나로 더 있는데 어떡하지? 어쨌든 지금까지 최강의 벌레 트레이너 예정 루장이었고요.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루바!